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클래시티비의 테드입니다. 오늘은 저레벨 영웅을 보유하고 계신 구홀분들을 위한 클랜전 공략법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땡라벌이라고 불리는 오라바 벌룬 줄여서 라벌 조합입니다. 일단 맵을 보실 때 땡라벌 조합을 하실 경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바로 일 순위 클랜성 병력, 이 순위 방출기 위치, 마지막으로 아처퀸 위치입니다. 그래서 클랜성 병력이 지금 삼십인데 일단 요거는 맵을 제가 확인을 할 수 있고 두 번째 공격이었습니다. 첫 번째 공격자가 클랜성 병력에 라바가 나온다는 걸 알고 드래곤이 안 나와서 제가 땡라벌을 준비를 했고요. 영웅 레벨이 굉장히 낮은데 열두 시 방향의 아처퀸을 제거하기에는 영웅 레벨이 너무 낮아서 불가능하고 아, 방어타워를 조금 제거를 해주자는 의미로 제가 네 시 방향의 바바리안과 아처를 투입을 네, 해줬습니다. 안쪽에 에어 디펜스가 있는데 아처퀸 사거리가 안 되기 때문에 아처 타워랑 캐논 그리고 모탈 이렇게 박격포 이렇게 제거를 해서 벌룬이 사이드로 빠지지 않게끔 해주려고 제가 영웅을 먼저 선투입했고요. 아처퀸 town hall 바로 왼쪽에 있는 에어 디펜스를 바라보고 라바 네 기, 네, 맷집이 가장 좋은 삼 라바를 바로 선투입해주면서 아래쪽에는 라바 한 개 그리고 소수 벌룬 투입해주면서 네, 센터에 들어간 벌룬들이 외곽을 돌지 않도록 설정을 좀 해줬습니다. 그리고 아처퀸이 지금 따라다니면서 벌룬이랑 라바를 좀 때리고 있는데 라바가 지금 다섯 마리나 되기 때문에 네, 라바가 터지면 생기는 라바 펍에 의해서 아처퀸을 충분히 제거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음, 맵을 보시면 쓰리 스타 방지용 맵이라서 요즘에 호그라이더를 이용한 공략법이 굉장히 좀 핫한데 이렇게 방출기 위치가 그렇게 좋지가 않다면 충분히 땡 라벌도 완파가 가능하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그 조합은 오라바, 벌룬 약 스무 기, 분노 네 방 그리고 신속 스펠 두 방으로 완파가 나왔습니다. 네, 이 맵은 그 첫 번째 공격자가 맵을 확인을 시켜줘서 클랜성 병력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완파를 가져왔고요. 자, 그럼 이어지는 두 번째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맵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공격에 완파가 나왔고요. 가장 중요한 클랜성 병력을 확인할 수가 없는 상태에서 공격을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의 도박성이 필요로 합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어, 클랜전에서 이제 구홀 분들의 공격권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상태면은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정말 본인이 완파를 무조건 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는 이런 무리한 공격을 하지 않으시는 걸 네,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방출기 위치가 하나는 여섯 시 그리고 하나는 열 시 방향을 보고 있는데 방출기 위치만 보자면 한두 시 방향의 라버를 투입해주는 게 좋아 보이지만 트릭입니다. 보시면은 에어 디펜스가 아래쪽에 세 개가 몰려있고 아, 지금 아처퀸이 위쪽에 있죠. 타운 홀 옆에 아처퀸을 누르면 테두리가 벽 외곽 쪽으로 나와 있질 않습니다. 이 말은 어그로를 안 먹는다는 뜻이고요. 지진이나 점프 스펠을 써서 안쪽까지 진입을 해야 되겠죠. 네, 하지만 땡나버리기 때문에 영웅 레벨이 낮고 그래서 아처퀸은 일단 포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 그나마 희망이 좀 보이죠. 대공포가 지금 하나가 외곽 쪽에 나와 있어서 바바리안과 아처퀸을 통해서 하나를 제거할 수가 있는 맵이었습니다. 그래서 리플레이 바로 보도록 하죠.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라바 스무 마리의 벌룬 준비를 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외곽 쪽에 바바리안과 아처퀸 투입하면서 외곽 길 정리, 그리고 아처퀸이 에어 디펜스 사거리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바바리안이 맞아줄 동안 네, 아처퀸이 들어가서 스킬을 씀, 씀과 동시에 에어 디펜스를 제거를 해줄 수가 있고요. 바바리안 스킬 쓰면서 최대한 버텨주고, 그래서 아처퀸 스킬 빠르게 쓰면서 에어 디펜스 하나 제거. 자, 방출기 위치 때문에 정면으로 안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방출기 위치 하나 정도는 네, 정면으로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처퀸이 있는 방향 쪽에 라바 세 개, 반대쪽 아홉 시 방향에 라바 두 개, 그리고 벌룬을 넓게 뿌려주고 벌룬 두 개는 세이브를 좀 해놨습니다. 일단 분노를 좀 아껴서 센터 쪽에 힘을 주어야 되기 때문에 네, 지금 분노 들어가고 첫 진입에는 제가 신속 스펠을 좀 넣어줬죠. 분노를 쓰기에는 살짝 좀 아까워서 아꼈습니다. 그리고 아처퀸이 지금 라바 어그로를 많이 먹고 있는데 상대편 아처퀸 그 주목을 좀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라바나 벌룬을 좀 때리는데 어, 아처퀸이 지금 굉장히 똑똑해서 라바 펍을 먼저 잡고 있죠. 그래서 라, 아처퀸이 안 죽었는데 네, 여기서 라바 펍 어그로 끌려서 네, 간신히 다운을 시켰습니다. 이건 약간 좀 운도 따라줘야 되는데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의 클랜전에서 클랜에서 구홀분들의 공격권이 좀 많이 남아있고 여유가 있는 상태라면은 이런 공격이 어, 처음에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실패를 하더라도 다음 타자가 바로 공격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가 이렇게 공격권 하나에 승패가 갈리는 상황이라면은 차라리 골 위호 조합을 해서 좀 더 안정적인 지상군 조합으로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간, 벌룬이 또 양쪽으로 퍼져서 다행히 시간 지체 없이 완파가 좀 나왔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구홀 분들, 저 영웅 레벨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땡라벌, 오라바 이십 마리 벌룬 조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클래시티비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